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의 요구 마태복음 20장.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실 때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나아와 절을 했습니다. 그녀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부탁했습니다. 주여, 제 아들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해주십시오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가 무엇을 구하는지 알지 못하는구나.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? 야고보와 요한은 대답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가 참으로 내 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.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준비하신 자들에게 주어질 것이다. 이 말을 들은 다른 제자들은 두 형제에게 화가 났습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도 알다시피 세상의 통치자들은 권력을 부리며 높은 자리에 앉으려 한다. 그러나 너희 가운데서는 그렇지 않아야 한다. 너희 중에 큰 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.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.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주려 함이다. 세상은 높은 자리와 권력을 추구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김과 겸손이 가장 큰 가치입니다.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의 요구는 다른 제자들의 분노를 불러왔습니다. 자기만을 높이려는 마음은 공동체를 깨뜨립니다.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가장 큰 섬김을 보여주셨습니다. 우리도 남을 위해 희생하고 봉사할 때 참된 위대함을 경험하게 됩니다. 이 이야기는 섬김이 곧 하나님 나라의 참된 권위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. 세상에서는 높아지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낮아지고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가 된다는 교훈을 줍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